무얼 만들까? 난 색종이가 좋아. 반듯반듯 네모를 오려요. 뾰족뾰족 세모도 오려요. 동글동글 동그라미도 오려요. 무얼 만들까? 와, 예쁜 집을 만들어요. 동글동글 뾰족뾰족 나무도 만들어요. 나비랑 꽃을 만들어야지. 팔랑팔랑 나비를 만들어요. 알록달록 꽃도 만들어요. Snail.
Snail.
A dog.
A dog.
Butterfly.
Butterfly.
Flowers.
Flower.
동물도 만들어야지. 쫑긋쫑긋 귀여운 토끼를 만들어요. 길쭉길쭉 기린도 만들어요. Giraffe.
Giraffe. Rabbit.
Rabbit. Good job, Grace.
Rabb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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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잘했어.
Rabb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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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abbit.
<gasps> 물고기도 만들어야지. 뻐끔뻐끔. 물고기도 만들어요. 느릿느릿 거북도 만들어요.
아, 바다에서는 거북이 빠른데.
엄청 빠르지?
아, 거북이 엄청 빠르.
오, Turtle is so fast.
Turtle.
Turtle.
빛.
너무 빠르지? So fast.
빛.
Fish. Wow, how many fishes are there? How many fishes? <gasps> 1, 2, 3, 4, 5, 6, 7. 1, 2, 3, 4, 5, 6, 7. 해님도 만들어 볼까? 반짝반짝 빛나는 해님을 만들어요. 지종지종 노래하는 예쁜 새도 만들어요.
Sun.
Sun, good job. A bird.
A bird. A bird.
어, 이거 둥지.
Nest.
Nest, good job. 너무 잘했어, 은혜야. Nest. 난 블록이 좋아. 대굴대굴 공 모양 블럭을 모아요. 반듯반듯 상자 모양 블록도 모아요. 떼구로로 둥근 기둥 모양 블록도 모아요. 뾰족뾰족 고깔 모양 블록도 모아요.
<gasps> 무얼 만들까? 우와, 붕 높이 나는 비행기를 만들어요. 비행기. 더 높이 놀자. 슝슝 더 높이 나는 로켓도 만들어요. 로켓, airplane. Which one is faster? 어떤 게 더 빨라?
Rocket.
Rocket! 그치. Rocket is faster than airplane. 와, UFO야. 이게 바로 UFO야. Travel to the
Moon.
오, great. Good job.
Travel to the moon.
너무 잘했어.
Travel to the moon.
와.
Travel to the moon.
친구들을 태우자. 흔들흔들 버스를 만들어요. 덜컹덜컹 트럭도 만들어요. 덜컹덜컹 트럭. 버스. Up and down, up and down. 헉! 더 빠르게 달리자. 띠띠빵빵 쌩쌩 달리는 자동차도 만들고요. 칙칙폭폭 아주 빠른 기차도 만들어요. 바다도 구경해야지. 둥실둥실 떠가는 돛단배를 만들어요. 코로롱! 바닷속을 다니는 잠수함도 만들어요. 이건 알잖아, 그치?
Boat.
그렇지, boat.
Boat.
잠수함 submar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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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stle.
오, castle, 그쵸? 성도 만들었어요. 우뚝우뚝 커다란 성.
Castle.
Castle. 우당탕탕 떼고로로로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 일어났어? 강아지가 블록을 다 망가뜨렸어. 어떡해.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뭐야?